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주간입니다. 이번 주간은 창세기 45장에서 48장까지의 말씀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더욱 친숙해지시고 굳건한 신앙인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45장은 바로 전장인 44장의 내용과 연결되어집니다. 요셉이 드디어 자기의 신분을 밝히게 되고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의 가족들을 모두 초청하는 내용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소식은 야곱의 가정에 있어서 마치 비가 온 뒤의 햇빛처럼 새로운 기쁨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에게도 때로는 시련과 환난을 경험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에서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환난 가운데에서도 즐거워했는데 그것은 환난이 인내를 낳게 되고 인내는 연단된 인품을 낳고 연단된 인품은 소망을 낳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46장은 기근 속에 있던 야곱의 가족들이 요셉의 초청으로 애굽으로 내려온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애굽 이주의 사건을 통해서 장차 이루어지게 될 출애굽을 준비하십니다. 그러니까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가족들은 후일 장정만 60만을 이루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으로의 대행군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한 사건에는 먼 훗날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구원의 의미를 나타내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본장에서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표기되고 있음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야곱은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대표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민족을 대표하여 행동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47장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바로의 배려로 애굽의 고센 땅에 정착하여 평화롭게 살게 되었으며 요셉의 선한 정치를 통하여 애굽이 부강한 나라가 된다는 사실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요셉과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애굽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되고 또 출애굽을 위한 구원의 경륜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보여주게 됩니다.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요셉에게 자신의 시신을 필히 가나안 땅으로 옮겨 장사 지낼 것을 맹세시킵니다. 48장은 전장의 바로 뒤이어지는 내용으로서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는 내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은 손자들에게 축복을 함으로써 자신의 죽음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죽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은 그의 후손들을 통하여 계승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통하여 한 인간 야곱이 죽어가는 대신 한 민족인 이스라엘이 탄생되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49장 이후 야곱이 임종에 이르러 12 아들에게 그들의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는 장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